박수홍, 최은경 내쫓더니 동치미 시청률 추락. 결국 에녹마저 버린 충격적인 진실. 성창힐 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창힐입니다. 우리 시니어 구독자님들 주말 저녁에 든든한 친구 엠비엔의 속풀이쇼 동치미 다들 잘 보고 계시죠? 그런데 혹시 요즘 동치미 보면서 뭔가 좀 달라진 것 같다고 느끼신 분들 계실까요? 맞아요. 십삼 년 동안 굳건히 자리를 지켜온 박수홍, 최은경 씨가 하차하고 새로운 엠씨들이 왔잖아요. 그리고 최근엔 엠씨로 합류했던 에녹 씨마저 하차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모든 논란과 숨겨진 이야기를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궁금하시죠? 오늘 다룰 세 가지 핵심 내용을 미리 말씀드릴게요. 첫째, 십삼 년 만에 엠씨 교체. 과연 누구를 위한 결정이었나? 그리고 그 과정에서 벌어진 갑질 하차 논란의 전말은 무엇인지. 둘째, 엠씨 교체 후 시청률이 역대 최저로 곤두박질 친 충격적인 이유는 무엇인지. 마지막으로 에녹 씨가 사 개월 만에 동치미를 떠날 수밖에 없었던 진짜 속사정은 무엇인지. 자, 그럼 지금 바로 동치미에 드리운 충격적인 진실, 저 성창일과 함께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 십삼 년의 의리, 하룻밤 만에 팽당한 비하인드. 동치미 하면 누가 떠오르세요? 그렇죠? 바로 박수홍 씨와 최은경 씨입니다. 이 두 분은 이천십이 년 첫 방송부터 무려 십삼 년 동안 한결같이 자리를 지켜온 동치미의 살아있는 역사이자 개국 공신이었죠. 두 분의 진행은 정말 찰떡궁합이었어요. 박수홍 씨의 특유의 온화하고 부드러운 진행으로 출연자들의 마음을 열게 했고, 최은경 씨는 솔직하고 시원시원한 입담으로 시청자들의 답답한 속을 뻥 뚫어줬죠. 이 완벽한 호흡 덕분에 동치미는 주말 예능의 강자로 우뚝 섰고, 한때 시청률이 칠 퍼센트대까지 치솟으며 국민 예능으로 사랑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오랜 시간 사랑받던 두 엠씨가 갑작스럽게 하차한다는 소식이 들려왔을 때 다들 얼마나 놀라셨어요. 심지어 하차 과정도 매끄럽지 못했다고 해요. 제작진이 프로그램 개편을 이유로 두 엠씨에게 일방적으로 하차를 통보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십삼 년을 함께한 엠씨에게 마지막 인사조차 할 기회를 주지 않고 갑자기 통보를 했다니, 이 소식에 많은 시청자들이 분노했습니다.
프로그램 개편이 아니라 갑질 하차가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져 나왔죠. 특히 박수홍 씨의 경우 친형과의 소송 문제로 온 국민이 응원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그가 진행하던 프로그램이 하차 후 가족 화해 프로젝트라는 코너를 신설했다는 소식은 더욱 큰 상처가 되었을 겁니다. 시청자들은 이건 너무 무례한 행동이라며 동치미 제작진에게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박수홍 씨의 자리를 대신할 새로운 엠씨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배우 김용만 씨와 모델 이현이 씨, 그리고 우리 뮤트롯 신사 에녹 씨였죠. 이들의 합류가 과연 동치미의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을까요? 두 번째 이야기, 십삼 년 공든 탑 한 달 만에 무너지다. 새로운 엠씨들의 등장. 시청자들은 기대를 했을까요? 아니면 낯선 변화에 의아해했을까요? 안타깝게도 대다수의 시청자들은 후자에 가까웠던 것 같습니다. 엠씨 교체 후 동치미의 분위기는 이전과 많이 달라졌습니다. 자극적인 소재와 발언들이 주를 이루면서 예전의 따뜻하고 공감 가득한 분위기는 사라지고 시청자들은 막장 드라마 같다는 혹평을 쏟아냈습니다. 그 결과는 바로 시청률로 나타났습니다. 박수홍, 최은경 씨가 진행할 당시 칠 퍼센트까지 치솟았던 시청률이 개편 한 달 만에 일 점 사 퍼센트까지 곤두박질 쳤습니다. 동치미 역사상 역대 최저 시청률을 기록한 겁니다. 이건 단순한 시청률 하락이 아닙니다. 십삼 년간 쌓아온 프로그램의 신뢰와 이미지가 한순간에 무너진 것이죠. 시청자들은 동치미가 더 이상 자신들이 사랑했던 프로그램이 아니라고 느낀 겁니다. 물론 새로운 엠씨들도 힘든 시간을 보냈을 거예요. 특히 우리 에녹 씨는 엠씨 경험이 많지 않아 출연자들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진솔한 모습을 보여줬지만 안정적인 진행을 이끌어온 박수홍 씨와 비교되며 존재감이 약하다는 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과연 제작진은 이 곤두박질치는 시청률 앞에서 어떤 고민을 했을까요? 세 번째 이야기, 사 개월 만에 이별. 에녹의 진짜 속마음은? 시청률 하락의 늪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던 동치미에 또다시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에녹 씨가 엠씨 자리에서 하차한다는 뉴스였죠. 겨우 사 개월 만에 엠씨 자리에서 내려온 에녹 씨. 제작진은 본업에 충실하기 위해라고 하차 이유를 밝혔지만 정말 그게 다일까요? 에녹 씨는 현역가왕 투에서 뮤트롯 신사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뮤지컬 배우와 가수 활동으로 종횡무진 활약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반기에는 전국 투어 콘서트와 뮤지컬, 앨범 발매 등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스케줄이 예정되어 있죠.
본업에 충실하기 위해라는 하차 이유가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지만 과연 시청률 일 퍼센트대의 프로그램에서 활약하는 것보다 본업 활동에 집중하는 것이 에녹 씨에게 훨씬 더 현명한 선택이지 않았을까요? 에녹 씨는 하차 소감으로 너무나 값진 시간이었다. 제작진과 선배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다라고 말했습니다. 진심이 담긴 감사함이 느껴지지만 한편으로는 안타까움도 함께 느껴지는 소감이었습니다. 에녹 씨의 하차는 단순히 한 명의 엠씨가 프로그램에서 떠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십삼 년 동안 쌓아온 신뢰를 하루아침에 무너뜨린 동치미 제작진에 대한 시청자들의 경고이자 냉정한 평가가 아니었을까요? 자, 오늘 영상을 통해 우리가 함께 생각해봐야 할 점은 명확합니다. 동치미는 십삼 년의 역사를 하루아침에 내팽개쳤습니다. 박수홍, 최은경이라는 든든한 기둥을 스스로 무너뜨렸죠. 그리고 그 결과는 역대 최저 시청률이라는 혹독한 성적표로 돌아왔습니다. 시청자들은 동치미가 왜 변했는지, 무엇을 잃었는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동치미 제작진은 정말 깊은 고민에 빠질 겁니다. 프로그램의 본질을 잃고 자극적인 소재만 쫓았던 지난날을 되돌아봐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동치미의 진짜 문제는 무엇일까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성창힐 티비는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